할머니가 없으신데? 아, 제가 서폿 요네만 하다 보니까 이게 CS 먹는 게 익숙치가 않네요. 네, 안녕하세요. 김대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top을 돌려봤습니다. 예. 벌써부터 우리 팀들은 다 픽을 해놨어요. 예. 근데 뭐 쓰레기 같진 않아서 그 조합이 나쁘지 않아요. 일단 저는 올라프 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포트한테 바꿔달라 해야죠. 아, 감사드립니다. 네, 상대가 결국엔 후pick 같거든요. 결국에 5pick이 되는 게 상대 top이라, 그럼 제가 먼저 결국엔 해도 된다, 이런 소리죠. 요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하나로
저번 영상에서 야유 하자 했을 때 제가 요네를 안하고 멜을 했었었는데, 이번에는 멜이 보이잖아요. 지금 멜이? 마침 멜이 보이는데, 여기 멜이 보이는 겸 이번엔 요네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요네만큼은 신들렸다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병신일지 등신일지, 예, 모르죠 그거는. 제가 숙련도가 제일 높을 줄 알았지만 팀 중엔 제가 제일 높긴 하거든요. 그쵸, 미드 이 새끼 뭐죠? 다이애나 씨가, 예, 다이애나가 저보다 높네요, 숙련도가. 일단은 진짜 top은 오랜만이기 때문에 도란검을 샀고요. 요네는 Q가 생명입니다. 그래서 Q를 무조건 먼저 찍어주시고 F2, F3, F4, F5, 예, 이 정도는 해줘야 됩니다. 백스 원딜이요? 참 신기합니다.
30초 남았습니다.
멜인데 상대, 아, 우리 팀 멜인데 원딜 백스 맞아 그거. 저희 원딜, 아니 저희 bottom이 진다면 문제가 심각한 거겠죠. 예. 그러니까 마음 편히 나대보도록 하겠습니다. bottom은 이긴 걸로 간주를 하고, 미드는 과연 모릅니다. 구도를 제가 다이애나 대 사일 구도는 제가 몰라가지고. 아무튼 미니언 생성되었고요. 이 정도면 이제 상대들이 위에서 오지 않습니다. 이러면 좀 중간 부시 먹어주고, 여기 보였죠?
이제 맞다이 뜨러 갔지만 안 보입니다. 할머니 어디 가셨어요? 할머니! 어허. 할머니가 없으신데? 아, 제가 서폿 요네만 하다 보니까 이게 CS 먹는 게 익숙치가 않네요. 아우, 야, 잘해. 어이. 잘해, 그냥. 잘해. 어? 거의 지금 골드야, 임마, 너 골드. 헤헤헤헤. 아! 할머니, 팔자도 좋으시네. 척추는 괜찮으시고, 이렇게 뛰어댕겨도. 풀 뺐죠. 왜 뺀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빠졌습니다. 발에 끝사거리 이렇게 한번 발에 있는 먼지 한번 털어주면은 할머니 좋아 죽죠, 지금. 효도하는 거죠, 효도 지금. 사실 그 전에 갭에서 패륜짓을 하긴 했는데 병 주고 약 주다 이런 속담이 있죠. 텔 탔고요. 노스펠입니다. 아, 헐. 들어와? 아니, 할멈! 좋아요, 할멈. 조심하란께. 오, 뭐야, 뭐야, 뭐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야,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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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개씹새끼, 진짜. 아니, 옷이 달라니까 뭔 따봉짓을, 아. 좋습니다. 예, 뭐, 팀이 잘 크면 좋은 거죠. 저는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고, 녹턴 저 쓰레기 새끼 저럴 줄 알았다, 저거 진짜. 뭐야, 할머니 벌써 오셨어? 발이 좀 빠르시네. 오이. 이런 거리 조절은 필수입니다. 이런 게 kiting이라고 하죠. 솔직히 암베사가 요네를 kiting 해야 되지만 저는 역으로 요네로 암베사를 kiting 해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먼지, 발 밑을 먼지를 슬슬 털어줘야 돼요. 주기적으로. 아니면은 쌓여. 못 먹어, 할머니. 먹고 맞겠다. 할머니 굉장히 탑마인드 장착 잘하셨네. 옆집 질리언 할아버지는 그런 마인드 못 장착하던데. 오, 미친 할머니. 좋아. 케인이라 벽을 타서 올 거기 때문에 굳이 저기다 와드를 박지 않고 여기다 박는 센스. 잘해. 오케이, 격렬한 싸움 후 요 정도만. 굳이 이렇게 무리 안 해도 돼요. 먹으면 맞는 거야. 제가 할머니한테 말버릇이 굉장히 없었지만 오면 맞는 거라니까. 다이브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케인이 이번엔 위겠죠. 케인이 안 보이죠? <laughs> 케인이 0, 2, 0이네요. 잠깐만요. 다이애나가 없거든요. 아, 집 가잖아, 새끼야. 사일 개새끼죠. 구라핑을 집 까고 있어. 케인 아래죠? 오이. 할머니. 제주도 좋아. <laughs> 뭔가 이상. 할머니가 텔이 돌았거든요. 풀도 돌았을 거예요. 아, 오버파밍은 좀 선 넘는 거긴 한데. 케인이 또 죽었네요. 이번엔 진짜 미턴 쓰겠죠, 얘. 텔 타고 올 겁니다. 하지만 바로 저는 오버파밍 온다. 제가 이깁니다. 보여드릴게요. 뭐죠? 무의식적으로 피해버렸는데. 아, 케인 맛없을 텐데. 먹지도 못했네. <laughs> 아니, 존나 잘 썼는데. 아, 저 타워. 저 하나 버렸네, 그냥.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도. 어차피 텔이 돌았기 때문에. 케인 여기 위치도 보여줬고, 바로 텔 타는 거 보여주면. 근데 암베사 CS 굉장히 잘 먹었네요. 네, 알지만 저는 프리징을 걸어 걸어. 나 노궁이야. 니가 걸어.
아, 니가 걸라니까 임마. 저거 먹고 있으면 밀어줘야겠죠. 암베사 너무 쪼네.
막을 수 없습니다.
홀리 씨, 여기다 와드를 박았어? 오, 뒤로 빼는 판단. 굳이 저를 맞추고 뒤로 빼도 되지 않았을까요? Wow! Funky very! 암베사 지렸습니다. 암베사. 닉네임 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와우, 저게 씨 안 맞는 건 라이어 기억하겠습니다. 2일. 아, 저기 발끝을 못 쓸어드렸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 bottom 제가 말했죠, 이긴다고. 미드만 좀 대포를 못 드셨네? 오, 이제 아래 안 합니다. 발끝 맞았죠? 오호. 아, 이게 저도 아랫 무빙이 습관화라 이 미친 할매가 그게 될 것 같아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원래 top은 아래 따윈 신경 쓰면 안 됩니다. 아니, 미친. 풀 있거든요? 근데 아니, 할머님도 궁 있어갖고. 할매요. 집 갔나? 1차를 깼거든요. 자, 한번. 미친놈인가. 와우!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하나, 둘, 셋. 처형! 제발! 나이스! 좋았습니다. 제 지금 보시면 030이긴 해도 저는 지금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성장을 이뤄냈고, 불쌍하네요. 업보죠. 저한테 옷이 안 준. 다 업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어이, 뭐야, 야. 아, 씨발, 내 CS. 아, 방금 좀 억까 심했는데. 갑자기 업데이트 하라고. 왜 이렇게, 아, 지금 정령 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늦게 친다고요? 뭔가 이상하죠? 지금 마약 빨고 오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약 빨고 옵니다. 갑자기 잘해질 거예요, 저 친구. 프로급으로. 하지만 롤은, 아, 안 돼, 저기 있네요. 약 빨고 오는 게 아니라 로밍 같네요. 그럼 밀어야죠. 이거 뭐하러 저 뻘짓을 왜 하고 있었습니까, 저. 아, 섀도우 복싱 했네. 저 요네만 들면 캐리 머신이 되기 때문에 결국엔. 이런 거는 무시해줘. 요, 철저하게 무시해주고. 면 안 되겠죠? 하나 뺏어 먹고 전 다시 올라가 줍니다. 경험치를 하나도 놓치면 안 돼요. 좆까 이 새끼야, 네가 경험치 줄 거 아니면. 일단 먹었죠? 알아서 빼시면 됩니다. 저한테 어그로가 끌렸어요. <laughs> 아, 존나 약한데요, 저? 허허. 뭘까요? 아니죠. 상대가 4kill과 6kill인데 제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0, 4, 0 따위가. 절대 못 이기죠. 아, 솔직히 팀이 이겨줘야 되지 않습니까? 아이, 사일 저 버러지 새끼 저거. 예, 또 내려간다. 안 내려간다. 이번엔 진짜 1대1 맞다이를 떠야 되는데 할머님이 연세가 있으셔가지고 지금 3코 되면 뜬답니다. 예. 뭐 어디 있어요, 할머니? 할머니. 누구 정글 털려요? 나 잡으러 온다고? 미친 소리 하지 마세요. 백스가 5kill이네요? 저보다 잘 컸습니다. 예. 백스 다시 여기 이렇게 갔다가 아니 람베사 왔네요. 제 드립이 뭐였냐면 백스 2대1로 갔다가 다시 저보고 올라온다 이런 드립을 치랬으나 아니었고요. 암베사 미아요? 암베사 미아요? 여기 있어요?
재밌어, 암베사. 잘해. 그냥 완전 쭉 뺄게요. 지금 미드가 밀리고 있어서. 하지만 나는 왜 이렇게 먹을 게 없냐, 여기. 이 느그 정글 왜 이렇게, 어? 돼지야. 다 처먹었어. 자, 이제 암베사는 절 내려갔다 착각하고 걔도 이제 내려오지 않고 이제 이득을 굴리려는 거죠, 암베사는. 요네 내려갔으니까. 하지만 나는 내려간 것이 아니었다. 놀랍지? 굉장히 놀랐을 거예요. 혹시 호럼을 본 듯 저한테 겁에 질려서 쫄고 있죠, 지금. 저게 지금 제가 세서 쫀 게 아니라 있어야 되지 않는 놈이 있어서 개쫀 거죠. 일로와. 할멈. 아니, 도대체가 왜 점점 밀리고 있죠? 녹턴이 힘이 많이 빠지시. 힘이 진짜 많이 빠지난 같네. 암베사는 웨이브를 나름 빨리 밀기 때문에 여거까지 먹고 와도 상대 웨이브는 다 살아있을 거예요. 조심하라니까 쭉 빼줄게요, 그냥. 그러네요. 상대 밑에 정리가 돼 있네. 여거 밀고 귀환했다가, 아, 미친. 되냐? 응, 살았어요. 어차피 저 100원이라. 왜지 내가? 나 100원인데? 100원이 2코면은 좀 놀랍겠죠, 예. 하지만 제가 캐트를 코어를 못 뛰어넘었다는 점 더 열심히 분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베사 한 번을 따야지 제가 뭘 크든 할 것 같은데 암베사가 안 싸워주거든요, 지금. 아, 취향 플레이 좋아, 암베사. 나도 깜빡 속았잖아. 일단 턴을 빼줬는데도 저지랄인 거면 아, 심각한데요. 이런 거는 이쓰고, 아, 개새끼 아니야 이거 완전.
아, 미친. 아니, 이거, 아, 새끼, 아. 저 왜 이렇게 단단해, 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그니까 그냥 꺼져, 미친 새끼야. 왜 내 포탑 처먹냐고, 개새끼가. 뭐, 그럴 수 있죠. 저 새끼 아까부터 처먹는 거 뒤지게 좋아하던데.
전장의 지배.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 뭔 서렌이요. 내가 있잖아, 내가. 자, 이제 매드무비 브금 딱 틀어주시면, 아직 죽어있어서 매드무비 브금 틀면 안 되고, 자, 이제 제가 전장에 딱 도착했을 때 매드무비 그 브금을 싹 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니, 일단은 제가 힘들게 힘들게 깬 타워 2차를 녹턴이 뿜빠이 시켜버렸거든요. 개새끼 아니야, 이거 완전. 너의 정글은 내 거야. 이해했니? 아, 미친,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방금? 저 녹턴 때문에 못하겠습니다, 진짜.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 저 새끼 저거. 일단은 용 뺏기면 이제 위험해지거든요. 먹겠죠, 알아서? 녹턴이 제 거 타워 빼먹었는데 먹겠죠. 어연히 먹겠죠. 원딜 잘리면 큰일 난 거긴 하거든요. 무시해줍니다. 알아서 다 됩니다, 캐틀씨. 녹턴 탓을 하세요, 녹턴 탓을. 제 거 다 빼먹었는데 무슨 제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거 바론이라 바론도 나갔네요, 이러면? 바론이 안 나갔네요. 사일 바론이 나갔네요. 예, 역시 귀환을 하고 이쪽으로 올 테니까 이거 밀고 바로 뺀 다음에 이제 아티카는 절대 안 뺏길 거기 때문에. 아, 미친. 뭔 딜이야, 미친. 아, 아니, 뭔 딜이야. 어이구. 어이구. 아, 이제 한타를 해야겠죠, 이제. 예. 이제 한타를 해봅시다. 바론이라 빡셀 텐데, 이기기는.
차분히 하면 돼요. 차분히. 결국에 뭐든 차분히 하면 잘 풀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일이 궁을 굉장히 못 쓰는 친구군요. 저런 사람은 사일하면 안 되긴 하거든요, 솔직하게. 어디 보자. 나 top이 밀리고 있는 건 전 꼴을 못 보기 때문에 일단 밀고 바로 한타를 참여하려고 했지만 사일이 따이는 모습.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저는 사일 굉장히 칭찬해요. 일단 원딜 미드가 너무 깝치거든요, 저기. 굉장히 깝치거든요. 두 눈을 보고, 두 눈을 뜨고 볼 수 없는 광경입니다.
포탑이 파괴.
이거 먹고 갈게요. 저 갑니다. 저 가요. 아니, 씨발년들아. 약간, 아니, 사일이. 이게 제가 딜은 못 버티거든요. 딜은 박을 수 있어도. 아, 좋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렉이 되겠니? 내 킬. 기다려봐, 임마. 나 돈이 임마, 씨발 2,500원이 있는데, 임마. 가겠습니다. 나 다 따가지고 일단은 확정으로 먹긴 했거든요. 아타칸까지는. 아, 근데 용이도 이제 맞고 이제 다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왜 자꾸 밀리는 거야, 우리 다. 아, 우리 다. 막으러 와도 제가 딸 수 있습니다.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날뛰고 있습니다.
예. 아, 저 새끼 저거. 좋습니다. 오, 렉이 이렇게 걸립니까? 요거죠. 간단하게 게임 따윈 이길 수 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아니에요. 욕 먹으러 갑시다.
포탑이
오케이, 억제기 깨고 욕 먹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혹시 모를, 아, 이거 텔 타면 안 되는데. 아, 미친. 습관성 텔. 아, 아니면은 차라리 마체를 빨리 만들죠.
안녕. 야, 메리 시야 잡기 편하게. 아픈데? 오, 나이스 멜. 뭐가 된 것 같진 않고요. 난, 우와, 나이스. 쌀이 갑자기 잘 컸어. 오케이, 이제 바론 try 하면 될 것 같아요. 캥캥캥캥캥캥. 이 새끼 뭐야? 저 녹턴 새끼는 자꾸 내 것만 빼먹는 느낌이 강한데. 아, 100원이 모자란데. 케인 거 빼먹으면 되겠죠, 예. 케인 저 좋아해서 줄 겁니다. 분명히. 그치, 케인아? 네, 형, 드려야죠. 말했잖아요, 제가. 준다고. 마체까지 뽑았고요. 마지막은 신발 팔고 피바를 가고 싶긴 하지만 그냥 끝내야 되겠습니다. 뭔가 이렇게 느립니까, 이거. 이거 칼바람에서 짭퉁 사왔네. 칼바람 거 보고. 마법 저거. 근데 이제 칼바람이 좀 바뀌었죠. 저도 아까, 아니 저번 영상에서 이제 칼부하다가 튕겨가지고 1분 기다렸는데 그때 좀 바뀌었더라고요. 칼바람이. 전 솔직히 예전 게 더 낫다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픽창은 좀 좋아졌는데 인게임이 좀 칼바람 느낌을 많이 죽어가지고. 그렇죠. 오, 미친. 나대도 이길 것 같은데요? 그냥 미드를 그냥 쭉 밀면은. 허허. 아이, 공복. 원딜 이렇게 암살해주면 게임은 이긴 거나 마찬가지다. 저 암베사 진짜 좀 만라인 노리는 거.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캐틀이 캐리를 했는지는 딜량으로 확인하시고요. 40분 찍었네요. 편집이, 예, 벌써부터 피곤해지는데 빨리 딜량아 나와라. 아우, 야, 이건 다 버릴 거라 어차피. 일단 1900점이 올랐고요. 야, 거의 차이 안 난다, 캐트라. 니 13kill 몰아줬는데. 상체만 좋죠. 하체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 지들끼리 똥꼬 존나 빨고 있겠죠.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